네, 안녕하세요. 튜터리 영어 연구소의 튜터리 선생님입니다. 자, 성공습관 정신 배양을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성공정신 거의 뭐 세뇌에 가까울 정도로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근데 세뇌를 하면 할수록 더 즐거워져야 됩니다. 모든 것이라는 것은 반복을 통해서 완성되는 것이고, 완성되었다고 싶을 때도 완성이 된 게 아니라 완성된 것 자체를 의심하는 습관이 좀 있어야 됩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삶이 나태해지지 않고 계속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. 선생님도 매일 실천하고 있는 거고, 그리고 선생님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습니다. 그 목표를 향해서 저도 계속 나아가는 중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자제심 만드는 법이라고 했는데 제목을 잘못 적었습니다. <laughs> 자제심 즐기는 법입니다. 일단은 또 제일 첫 번째 점검할 게 뭡니까? 그쵸? 성공정신 7가지를 먼저 점검을 하고 시작해야겠죠. 첫 번째가 뭡니까? 명확한 목표. 두 번째가 자제심. 세 번째가 뭡니까? 역경을 갖다가 잘 극복하는 걸 얘기하죠. 그 다음에 아이고, 띄어쓰기가 잘못됐네요. 네 번째는 뭡니까? 그렇죠. 네 번째가 비로소 이제 환경을 지배하는 사람이죠. 환경을 탓하지 말고 지배해서 나가라 그랬죠. 그 다음에 시간관리. 여섯 번째가 이제 조화. 일곱 번째가 신중함이었습니다. 자, 이거는 뭐 1000번, 수천 번, 수만 번, 수백 번을 반복해도 저는 결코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요소입니다. 특히 이제 1번 명확한 목표하고 자제심 같은 경우에는 ultra super super로 중요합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이제 자제심을 즐기는 법인데, 자제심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습니까? 이게 참 자제심이라는 게 이제 말로는 이해가 되지만 실질적으로 하려고 그러면은 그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 있죠. 감정이 폭발한다는 건 어떤 상태냐면은 자신도 모르는 상태입니다. <laughs> 자신도 모르는 상태. 이때도 이제 거기 자제심을 발휘해야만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뭔가 그 도구가 필요하겠죠. 이때 이제 필요한 도구에 대한 설명을 이번 그 시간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엄청 중요하죠. 또 선생님이 그 테마 잡아서 얘기하는 것 중에 중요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. 전부 다 실생활이랑 밀접하게 관련돼 있으니까 오늘도 꼼꼼하게 익히기 기대합니다.